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해일주사위를 뽑고 나서 시간이 며칠이 지났어요. 여러 덱들을 테스트해보면서 가장 괜찮은 덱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필드가 약간 특이하죠? 요즘 대전에서 볼 수 없는 서리 필드를 운영하고 있는데 몹의 이동 속도를 잡아주는 필드들이 몇 개 있습니다. 콜로세움이 대표적이지만 이렇게 서리 필드를 채택한 이유는 해일주사위를 사용하다 보면 주사위 순환이 굉장히 많아져요. 주사위를 합치거나 새로 생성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데 그때 콜로세움 필드보다는 서리 필드가 조금 더 몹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콜로세움은 항상 상시로 몹의 이속을 잡아주지만 이 서리 필드는 정말 필요한 순간에 보스나 아니면 일반 몹들을 잡을 수 있어서 그 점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잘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조커를 성장으로 복사를 하면서 주사위의 잠재적인 눈금을 향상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가장 우측 하단에 보면 성장의 특성을 이용했어요. 주사위가 계속해서 합쳐지고 생성이 되기 때문에 너무 고눈금 주사위가 생기지 않도록 조절을 하기 위해서 성장의 특성을 이용했습니다. 얼마 전에 별 주사위가 패치되고 나서 이제는 별의 활성화 미션 위치가 아니더라도 데미지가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왼쪽 하단을 보면 계속 지속적으로 별 주사위의 레벨을 올리면서 스택을 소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스택 소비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주사위 포지션을 보면 두 번째에 잠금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사 레벨이죠. 방금 풀 업그레이드로 완료했습니다. 잠금 주사위 말고 다른 몹의 이속을 잡아줄 수 있는 눈보라나 아니면 눈덩이 같은 이속조화 주사위들을 사용을 해봤지만 잠금만큼 좋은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잠금이 아니면 이 덱은 돌아가지 않는다고 보면 좋아요. 가장 핵심적인 주사위가 잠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랜덤 다이스 덱은 크게 두 가지 분류로 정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공격형 덱, 두 번째는 방어형 덱이에요. 공격형 덱은 상태 이상 주사위를 상대에게 날리면서 상대를 초중반에 침몰시켜 버리는 위주로 돌아가는 덱이고, 지금 현재 같은 게 방어형 덱입니다. 상대의 상태 이상 주사위나 아니면 상대가 버티기 덱이라면 상대보다 더 고층까지 버티면서 계속 등반을 하는 덱이라고 보면 좋은데, 그러면 방어형 덱으로서 현재 이 덱은 괜찮은 덱일까? 라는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어요. 그건 현재 메타에서 돌아가는 덱들의 상성과도 연관이 되어 있고, 또 잠재적으로 이 덱이 가진 뭐 가능성까지 포함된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개인적으로 이 덱은 보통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 일반적인 현상금 암살이나 소환진을 이용한 현상금 암살, 특히 암살 덱들이 상당히 많은데 상대 같은 버티기 덱은 굉장히 현 메타에서 잘 돌아가는 덱이죠. 버블과 어, 플라즈마 쉴드를 이용해서 돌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상성상 굉장히 유리해요. 그래서 좋다고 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현재 제가 돌리고 있는 덱은 어, 상성으로 보면 어, 일반적인 파워 덱이나 뭐 상태 이상 주사위 덱들을 상대할 수는 있지만 현상금 암살에게 굉장히 취약하다는 점, 그 점 때문에 점수를 많이 깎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 이 랜덤 다이스는 특징이 있어요. 새로운 주사위가 출시가 되면 그 덱을 어떻게 해서든 음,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 하지만 항상 같은 패턴이 있는데 기존에 돌리던 주사위들이 너무나 막강하기 때문에 새로 나온 출시된 주사위들이 확 죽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잠시 망각하는 거예요. 아, 이게 잘 돌아가네. 어, 이거 버티기 덱으로 괜찮은데? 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해일 주사위를 이용하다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잠깐만, 이거 현 메타에서 돌아가던 그 파워 덱보다 결과적으로 좋지 않잖아 라고 항상 결론이 지어지게 됩니다. 해일 주사위도 현재는 별로 같이 버무려가지고 양념을 쳐서 사용을 하고는 있지만 이 해일 주사위 하나만 딱 보고 어, 평가를 한다면 좋은 주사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재미는 있죠. 뭐 해일이 밀려들어서 뭐 연타로 몇 번 치고 그 파도가 잠잠해질 때 어, 그 성능이 저하되거나 없어진다 라는 이런 특징이나 뭐 이펙트, 이미지적인 그런 재미, 그거의 이상과 이하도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 덱이 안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잘 돌아가긴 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아가면 상성의 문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팔 웨이브잖아요. 이게 광폭화 거의 끝 웨이브, 상대가 버티기 힘든 라운드까지 버티다가 승리를 하면서 경기를 어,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버티기 덱으로서 굉장히 강력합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개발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니, 신규 주사위 낼 것 같으면 그냥 사기급으로 확 내버리고 그 다음에 뭐 너프를 시키던지 그렇게 해라. 처음에 신규 주사위 출시했는데 너무 미비해버리면 재미가 없다. 오히려 그게 더 재미가 떨어진다. 그 이후에 폭주 주사위가 미친듯이 날뛰었습니다. <laughs> 정말 거짓말같이 어 제가 개발진들한테 한마디를 뭐 랩이라든지 뭘로 팡팡 뱉어버리면 그게 반영이 돼서 어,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이번에 해일 주사위는 폭주 정도의 효과를 내기는 어렵다. 이 정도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해일 주사위가 뭐 굉장히 멋있죠. 아름답죠. 뒤로 쭉쭉 몹도 밀리고 또 큰 파도도 치고 작은 파도도 치면서 재미있게 보스를 처리하는 모습 어, 여러분들 함께 보고 계신데 음, 거기까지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요. 그렇게 우스워 보이는 이 해일과 별의 조합으로 이번 경기 몇 웨이브까지 갈 수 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굉장히 고층까지 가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 이상이었어요. 별의 레벨이 이백을 달성했습니다. 나머지 다른 주사위들도 잘 효과를 내면서 고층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레온 스킬 맞았죠? 비록 보스 처리하는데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라인이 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잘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이제 광폭화 웨이브가 시작이 되었어요. 몹이 조금 조금씩 밀리고 있죠. 자, 여기서부터 잠금 주사위의 효과가 제대로 발휘를 하게 됩니다. 라인이 조금씩 밀리는 이유는 올필드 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중간중간에 별이 아닌 다른 주사위들이 별 미션 위치 위에 올라가게 되면서 데미지가 확 죽어버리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그게 대전에서 치명적인 영향을 주지 않아요. 별 주사위의 부재인 다른 공간은 잠금이나 주사위들을 합치면서 새롭게 생성되는 해일 주사위를 이용해서 잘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라인이 또 밀리죠. 또 다시 해일이 뒤로 밀고 별이 막타를 치는 느낌으로 라인을 클리어합니다. 계속 주사위를 필드에 생성을 하면서 합치고 있습니다. 에스피는 칠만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뽑스피는 팔백사십을 지나가고 있네요. 보스 처리 자, 잘 됩니다. 막타를 해일이 쳤죠. 잃은 체력 데미지, 현재 체력 데미지 중 가장 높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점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퍼디를 넣을 수 있는 주사위와 함께 사용하면 좋지만 이게 주력 딜러가 되지는 못해요. 주력 딜러로 사용을 해봤다가 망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원자나 별주사위 같은 주사위와 함께 이용을 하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덧 십오 웨이브까지 돌파를 했어요. 잘 라운드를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상대의 주사위들이 눈금이 올라가면서 버블을 잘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 덱의 정석은 분해기 필드가 아니라 플라즈마 쉴드죠. 그래서 어, 현상금 암살과 상태 이상 주사위 덱들을 방어하면서 버티는 버티기 덱입니다. 그러다가 상대가 육성짜리 두 개가 합쳐지고 칠성 버블을 분해시켰어요. 그런데 어, 썩 그렇게 좋은 효과를 받지 못했습니다. 버블 주사위를 분해시키면 그게 오히려 손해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저는 라인을 잘 클리어하고 있고 몹을 뒤로 밀면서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상대 라인이 밀리죠? 칠성 폭주에 버블이 벗겨졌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씌워졌는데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상대 덱 클래스를 보세요. 굉장히 낮은데도 고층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클래스 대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 덱이라는 게 이번 경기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자, 오늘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론, 해일주사위 재미있지만 버프가 조금 필요할 것 같다.